어우, 세다. 데미지 봐. 오우, 씨. 벌써 끝났어? 로켓이다. 오, 로켓. 오, 이걸 맞추네. 오케이. 자, 이제 해골 한 마리 남았나? 아이씨, 일로와. 오, 야야야. 뚝배기다, 자식아. 자, 랜덤, poison, lightning. 랜덤. 오! 두 배? 오케이. 가자. 체력 육십육 퍼센트 깎여주지. 아, 아, 아. 아, 이게 말이 되나? 아니, 이게 뭐야? 오, 오, 이거 뭐야, 이게. 멀리서 쏴야겠네, 이러면? 아니. 왜, 좋아요. 아, 이거 체력을 어떻게 채울 수 없나? <laughs> 큰일 났다. 이거 먹으면 나 죽나? 아, 아예 먹을 수가 없네. 아씨, 괜히 왔다. 체력 먹어주고. 어? 뭐야? 아, 어? 아, 어, 다 팔고 어떻게 안 되나? 팔십사, 삼십삼, 육십. 아, 그래도 이거 못 사잖아. 아, 진짜 짜증난다. 왜 처음부터 이게. 개 짜증나, 진짜. 챌린지 좀 무섭긴 한데, 남자니까. 오씨. 어, 좋아. 나이스. 아, 이건 뭐냐? 오, 아이스 스트라이크. 오, 개꿀인데? 아씨, 아까 전에 그 전설템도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엘리트입니다, 엘리트. 오, 피하고. 오케이. 얼리고. 확실히 적들이 얼어버리니까 좀 안정성이 올라간다. 이건 좋네. 아이씨, 엘리트. 얘를 잡아야 되는데, 빨리. 오케이. 계속 얼어있어. 호이자. 나이스.
둘, 셋. 먹어주고. 자, Big chest. Money is power. 어? 이건 뭐야? 어, 이거 전설 주는 거 아니야? 아, 전설 안 주네. 이거는 오케이. 어, 또 있다. 부정적인 옵션이 엄청 세던데 보니까. 아씨, 잠깐만. 오, 됐다. 오! 와, 크리스탈! 대박. 오천 크리스탈. 어, 이건 뭐냐? 나가는 피해와 들어오는 피해 모두 크다. 먹자. 어? 그 레이싱 맵이네? 여기 가보자. 이 시간 내에만 들어오면 되잖아. 슝? 안 돼! 아. 어? 나이스. 잠깐만, 이러면 아, 하나 열어도 되겠다. 오, 미친. 개오지는데? 대시.
어우, 세다. 데미지 봐. 오우, 씨. 벌써 끝났어? 레전드. 하나, 둘. 먹어주고. 어? 요걸 버리자. 이걸 먹고, 이거는 갈아버리고, 대충 이제 뭐 빌드가 맞춰져가지고 업그레이드만 간간히 눌러주면 될 것 같네요. 오케이. 아, 이제야 좀 게임 할맛 나네. 음. 그리고 저 토템. 토템, 이거 뭐야? 어? 아, 아야. 오! 아. 저기는, 오? What the? 아, 데미지 세. 데미지는 세. 굉장히 세. 자, 가자. 오. 좋아, 반피. 지금 아예 한 대도 안 맞았지? 아, 이거 된다. 이거 깰 수 있다. 야, 뒤져.
컷! 나이스! 우승! 아, 쉽네. 오. 대시 중에 내가 보고 있는 방향으로 단검을 던지는 그런 어, 레전드 아이템이네요. 와, 블랙홀? 아니, 이런 게 있어? 우와. 네, 저는 돌아갈 거기 때문에. 캬. 황금개. 멋있다. 오케이.